안녕하세요, 윤박사입니다. 오늘은 50대 이상이시라면 반드시 봐야 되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50대 이후는 인생의 후반전이라고 얘기들 합니다. 인생을 축구 경기와 비교했을 때 아무리 전반전 경기를 잘해서 앞서 나간다고 하더라도 후반전을 망치게 되면 역전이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인생의 전반전보다 후반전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50대 이전엔 인생이 만들어지는 경유제라면 50대 이후는 인생을 결정짓는 도착지를 만드는 시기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후반전을 어떤 마음가짐으로 보내느냐에 따라 우리의 남은 인생의 운명이 결정될 것입니다. 좀 더 멋지고 풍요로운 인생 후반부를 만들기 위해 저자 박상규가 쓴 50에 읽는 노자에 들어있는 핵심적인 내용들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저자는 노자의 가르침을 통해 인생 제2막을 어떻게 보내면 후회 없는 인생을 잘 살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줍니다. 제가 읽어드리는 것을 들으시고요. 당신의 인생 후반전을 어떻게 하면 찬란히 만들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뜻깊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함께 노자의 깨달음을 들으러 가보시죠. 지난 세월 나는 늘 결핍에 허덕였다. 내가 충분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 나는 늘 부족한 사람이었고 내 삶은 채워야 할 것들이 투성이었다. 특히 나는 육체적으로 너무 부실했다. 삶의 고비마다 건강이 내 발목을 잡았고 내 인생 행로는 한 박자씩 늦어졌다. 고등학교 때 내 별명은 석가모니였다. 체육 시간에 달리기 계주를 할 때 웃통을 복구했는데 그때 바짝 마른 내 몸을 본 친구들이 붙여준 별명이었다. 입시를 앞두고 있던 고3 때는 원인 모를 복통으로 일주일가량 학교를 빼먹기도 했다. 금쪽 같은 시간을 허비하다 보니 레이스가 조금 처졌다. 대학에 진학한 후에는 육체적 결핍이 더 심했다. 학부 졸업을 앞두고 폐결핵으로 한 학기 휴학을 했다. 대학원에 다닐 때는 그보다 더 심한 육체적 결핍으로 고생했다. 신촌에서 당구장을 하는 아저씨 댁에서 입주 과일을 할 때였는데 6월 어느 날 몸이 비실거리더니 식은 땀이 비오듯 쏟아졌다. 감기라니 생각하며 학교 의무실에서 약을 타먹고 꾸역꾸역 버텼는데 사흘째 배도 아프기 시작하더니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다. 주인 아주머니께 양해를 구하고 요양차 대구집으로 내려갔다. 원기가 조금 돋는 듯 했지만 증상에는 별 차도가 없었다. 무엇보다 힘든 건 땀이었다. 무시로 쏟아지는 땀을 주체할 수가 없어 하루에도 몇 번씩 이불을 갈아야 했다. 여름철이라 더워서 그런 줄로만 알았고 선풍기를 쐬며 땀을 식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아니었다.
근심 어린 눈으로 나를 지켜보시던 어머니는 동네 병원에 용한 의사 선생님이 한 분 계시다며 나를 데려가셨다. 의사 선생님은 장티푸스 같다며 큰 병원으로 가보라고 했다. 그래서 방문한 곳이 대구의료원이었다. 그곳에서 장티푸스 판정을 받고 입원을 했다. 한 달 동안 의료원에서 치료를 받은 후 집으로 돌아왔을 때 내 몸무게는 45kg에 불과했다. 머리카락도 많이 빠져 거의 대머리 수준이 되었다. 몰골이 말이 아니게 되어 입주 과외를 하는 신촌으로 돌아가니 아저씨와 어머니 그리고 내가 가르치던 아이들은 눈이 휘둥그레져 나를 쳐다봤다. 그 시선이 잊히지 않는다. 젊은 시절 내 결핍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대학원 논문 학기를 맞아 새벽 늦게까지 논문에 매달리는 시간이 이어지면서 내 몸은 다시 한번 고장났다. 폐결핵이 재발한 것이다. 대학생 때는 비활동성이었는데 이번에는 활동성이었다. 당산동에 있는 결핵협회를 찾아 검사를 받고 약을 한 움큼 받아오며 나는 내 처지를 원망했다. 하느님도 참 무심하시지 왜 내게 이런 시련을 계속 안겨주시는가. 나는 두 번째로 휴학해야 했고 젊은 시절의 내 인생은 또 한 박자 늦어졌다. 동기들이 논문 자격시험을 볼 때 나는 대구집에서 요양해야 했고 그들이 논문 심사를 받을 때 나는 쓰디쓴 결핵약을 먹으면서 세월을 견뎌야 했다. 나를 더 힘들게 한 건 증병 검사였다. 전염성 질병인 활동성 폐결핵 환자인 나는 당연히 병력 면제 대상이었지만 최종 판정을 하는 군의관은 내 차트에 적힌 학력란을 유심히 들여다보더니 보충역 판정 도장을 쾅 찍었다. 육체적 결핍으로 지체된 내 인생의 보상을 조금이나마 받을 기회였는데 그마저 뜻대로 되지 않았던 것이다. 26 나이로 방위 근무를 하는 것도 고역이었다. 동기들 중에는 같은 동네 출신, 특히 초등학교 후배들이 많았다. 나이가 많다는 게 군대에선 아무런 계급이 되지 못했다. 아니 오히려 짐만 되었다. 4주간의 신병훈련을 끝내고 자대바치를 받은 곳이 지역사단의 수송부였는데 운전면허증이나 정비 자격증이 없었던 나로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다. 인사의 주임이 나를 보더니 면허증도 없고 정비 기술도 없는데 여기 왜 왔냐 라고 물었을 때 나는 행정병을 지원했는데 왜 이리 배치되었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그 말밖에 할 말이 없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나랑 이름이 같은 사람이 대형 트럭 운전면허증이 있어서 수송부를 지원했는데 군기가 세다는 말을 듣고 손을 써서 병무청으로 빠지고 원래 그리로 가게 되었던 내가 대신 수송부로 오게 되었다는 것이다. 한동안 치장반에서 기름 걸레로 다지차 닦는 일을 하다가 차량 운행 일지를 기록하는 현역 고참이 제대한 후 내가 그 일을 맡게 되었다. 당시 수송부 행정실에서 인사계 업무를 담당하던 현역 고참이 내게 사연을 말해줘 알게 되었던 것이다. 지금이야 어림도 없지만 당시에는 충분히 가능한 일이었다. 소원소리도 생각해봤지만 계란으로 바위치기가 뻔했기에 접었었다. 그렇게 내 청춘은 결핍의 연속이었고 나는 부족한 사람이라는 관념이 내 인생 전반기를 지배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그런 틀에 갇혀 지냈고 단 한순간도 충분하다며 나를 위로하지 못했다. 노자는 말한다. 얻은 사람을 떠받들지 않으면 백성들이 다투지 않는다. 구하기 어려운 물건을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백성이 도둑질을 하지 않는다. 탐욕을 멀리하면 백성이 심란해하지 않는다. 나처럼 고생하며 청춘을 보내는 사람도 꽤 있을 것이다. 나와 동시대를 살았던 사람들 가운데서도 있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유독 결핍 증세가 심했다. 돌아보니 내가 스스로 만든 굴레 때문이었다. 조금 덜 건강해도 살아가는데 큰 지장이 없는데 건강이라는 상연에 지나치게 집착했기 때문이었다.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를 죽이라는 선불교의 가르침을 접하고 나는 내 안에 틀을 부었다. 그러자 자유가 찾아왔고 자유를 누리니 비로소 결핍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결국 내 몸이 처지가 문제였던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문제였던 것이다. 니코스 카잔차키스의 소설 그리스인 조르바에 나오는 주인공도 나와 같았다. 그는 광산을 운영해 모은 돈으로 사회주의 공동체를 만들겠다는 이상을 가지고 있었다. 자본주의 사회는 결핍투성이 사회이고 지식인인 자신도 결핍투성의 존재라고 생각했다. 결핍을 채우고자 끊임없이 책을 읽고 글을 썼다. 하지만 채워지지 않았다. 그와 광산에서 동업을 하던 조르바는 정반대였다. 조르바에겐 세상이 늘 충만했고 아름다웠다. 그는 매 순간 삶을 즐겼다. 주인공에게도 그렇게 하라고 충고했지만 백면서생 체질의 주인공은 스스로가 만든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러다가 광산이 쫄딱 망한 후 마침내 굴레에서 벗어난다. 사회주의 공동체를 만들겠다는 욕망 집착하던 마음을 내려놓은 후 비로소 자유를 찾았다. 절벽에서 밧줄을 놓는 심정으로 모든 걸 내려놓은 후 더 충만해졌다. 결핍은 정신의 덫이다. 인생 후반기에 접어들며 깨달은 인생의 진리 가운데 하나가 바로 그것이다.
물질보다 정신이 사람을 결핍된 존재로 만든다. 결핍에서 벗어나기 위한 테라피는 간단하다. 이걸로 충분하다는 말 한마디면 된다. 간단하지만 힘은 무척 세다. 50부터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대한민국이 세계 최빈국에 속하던 시절 허기를 면하고 가난을 탈출하는 게 삶의 최우선적인 과제였던 그 시절에 태어났다. 그리고 국가 주도의 산업화가 한참 진행되던 1970년대와 1980년대에 초중고와 대학을 다녔다. 나의 유년기와 청년기는 정치적 자유보다 먹고 사는 문제가 더 절박했다. 그러다 보니 빨리빨리 문화가 삶의 전반을 지배했다. 서두르지 않으면 남들보다 뒤처지고 남들보다 뒤처진다는 건 생존 경쟁에서 나오된다는 의미였기 때문에 너나 할 것 없이 빨리빨리를 입에 달고 살았다. 직장에선 주어진 업무를 조금이라도 더 빨리 끝내고자 남들보다 1시간 일찍 출근해야 했고 식사 때는 1분이라도 절약하고자 후다닥 밥을 먹어지워야 했다. 어린 시절 행동이 느리면 사내 녀석이 굼벵이처럼 누려서져서 장차 뭐가 될 거냐 라는 핀잔을 들어야 했고, 직장에서 업무 처리 속도가 느리면 부적응자 혹은 무능력자라는 낙인이 찍혀 만년 대리로 남거나 일찌감치 보따리를 싸야 했다. 내가 성격이 급하고 일을 할 때 서두르는 버릇이 있었던 것도 그런 시절 인연과 무관치 않은 것 같다. 집에서든 직장에서든 사회에서든 삶의 현장 모든 곳에서 속도전을 강조하다 보니 내 몸에도 빨리빨리 나는 아비투스가 들러붙지 않았나 싶다. 물론 나와 같은 시대를 살아온 지인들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긋한 성품이나 태도를 가진 경우가 있는 걸 보면 변명처럼 들릴 수도 있겠다. 나는 매일 식물원 산책을 하며 내 몸에 들러붙은 빨리빨리 아비투스를 떼어가고 있다. 10년 가까이 반복하다 보니 빨리빨리가 아니라 천천히 느긋하게라는 아비투스에 익숙해지고 있다. 요즘은 옛 문화가 발달해 걸음수를 실시간으로 측정할 수 있다. 그날 걸은 걸음수를 통계로 확인할 수도 있다. 가끔 통계치를 들여다보는데 나 스스로 또 놀란다. 내가 걷는 길은 하루 평균 7km이다. 연간 수치로 환산하면 2500km, 10년 누기로는 25,000km이다. 10년간 지구 반바퀴를 넘게 걸은 셈이다. 그 세월 동안 나는 삶의 여유를 찾았다. 자주 빌빌거리던 약골 체질에서 탈피해 비교적 건강한 인생 후반기를 살고 있다. 내가 걷기 애찰론자가 된 것도 그 때문이다. 걷기는 세대를 불문하고 모든 이에게 유익하지만 특히 나이 든 사람에게 최적화된 운동이다. 뇌에는 편도체와 해마가 있는데 우울감이나 스트레스, 분노를 관장하는 곳이 편도체이며 해마는 그 반대의 영역인 깊은 감정 즐거움을 관장하는 영역이다.
스트레스를 받아 우울하거나 슬플 땐 편도체가 활성화되는데 이때 걷기 운동을 하면 편도체에 길항작용을 하는 해마가 일상화되고 그 결과 스트레스나 우울감을 기쁨이나 즐거운 감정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게 뇌과학자와 심리학자들의 공통적 견해다. 나는 매일 반복되는 신체 실험을 통해 이런 이야기가 과학적 사실임을 확실하게 깨닫고 있다. 걷기의 또 한 가지 장점은 시간을 주체적으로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다는 사실이다. 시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크로노스이고 또 하나는 카이로스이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의 이름에서 비롯된 용어들인데 크로노스는 해와 달이 뜨고 지면서 생기는 물리적 시간을 뜻하고 카이로스는 내가 주관적으로 느끼는 시간, 즉 내 마음속 시계가 가리키는 시간을 뜻한다. 크로노스는 달력에 기록된 날짜처럼 고정된 것이라 사람이 통제하거나 관리할 수 없다. 하지만 카이로스는 내가 느끼는 마음의 시간이므로 사람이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다. 일각이 여삼추라든지 신선 노름에 도끼자루 썩는 줄 모른다라는 말에 담긴 시간의 의미가 카이로스다. 마음이 초조하면 짧은 시간도 길게 느껴지고 마음이 즐거우면 긴 시간도 짧게 느껴진다. 집 안에서 빈둥거리면 무료해지고 한없이 따분하고 지루하게 느껴진다. 하지만 식물원 산책을 하며 걸을 땐 그 반대다. 걸을 때면 언제나 편하고 즐겁다. 걷는 시간이 따분하거나 지루하다고 느낀 적은 단 한 번도 없다. 노자는 말한다. 아름드리 나무도 털끝 같은 작은 싹에서 나오고 구축 노대도 한 줌 흙이 쌓여 올라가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 억지로 하면 실패하고 집착하면 잊는다. 들판에서 풀을 베는 사람은 끝을 내다보지 않는다는 말이 있다. 풀을 베다 말고 일어서서 들판 끝을 쳐다보면 어느 세월에 저 많은 풀을 다 베냐라 는 생각 때문에 몸이 지치기 전에 마음이 먼저 지칠 수 있기 때문이다. 쟁기질하는 농부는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는 말이 담긴 삶의 지혜도 같다. 앞만 쳐다보고 한 고랑 한 고랑 묵묵히 밭을 갈다 보면 해가 넘어가기 전에 밭을 다 갈 수 있지만 한 고랑을 갈 때마다 뒤를 돌아보며 고랑수를 세면 여태 이것밖에 못 갈았다니 하는 생각으로 쟁기질이 더 힘들어진다. 우리가 걷는 길이 노자가 말하는 도가 되게 하려면 급한 마음부터 내려놓아야 한다. 급하게 걸으면 길은 단순한 도로에 지나지 않는다. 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천천히 걸을 때 길은 비로소 도가 된다. 인생의 반환점을 돌았다고 급히 서두를 필요는 없다. 살아온 날만큼의 시간이 앞에 놓여 있으니 충분한 여유가 있다. KTX를 타고 가면 주변 풍경을 제대로 감상할 수 없지만 무궁화호를 타고 가면 사계절의 풍경을 느긋하게 감상하며 여행할 수 있다. 인생 후반전의 속도는 KTX보다 무궁화호가 더 적합하고 좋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꼭 당첨되세요.